예, 올해 이번 여름 수련대회는 다른 때보다 참석하시는 법우님들도 어, 많고 또 어, 여러 가지 예, 더 뜻깊은 의미 있는 수련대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붓다나라는 그동안 우리 불교가 바르게 이해되지 못하고 어, 세상의 정법이 예, 바르게 실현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어, 항상 예, 안타깝게 생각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세상에 바르게 펴서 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어, 존재와 우리 사람들이 서로 평등한 관계 속에서 자유롭게 예, 평화로운 세상을 어, 만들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런 원을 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공부하고 어, 실천하는 그러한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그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부처님의 바른 가르침이 세상에 드러나야 할 것이다. 그런데 그동안 부처님의 말씀이 너무 어, 심오하고 또 광대해서 우리들에게 바르게 전달되지 못한 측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어, 무엇보다도 우리 불교계에 시급한 것, 우리 현대 불교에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사업은 바로 불경을 누구나 다 볼 수 있도록 편찬하는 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부처님의 육성이 담긴 니까야와 아함경을 중심으로 해서 불경을 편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동안 디가니까야, 마찌마니까야, 쌍유따니까야 이렇게 번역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올 봄에 앙구따라 니까야 번역을 마쳤고, 그리고 이제 꾸따까 니까야에 있는 중요한 경전 수타니빠따와 담마빠다를 번역해서 번역 사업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 기존에 디가니까야, 마찌마니까야, 쌍유따 니까야는 이미 책으로 나와 있고, 이제 앞으로 어, 앙구따라 니까야가 지금 출판사에서 어제 표지 내용을 결정했고 아마 인쇄에 들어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팔월 안에 책이 세상에 나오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제 저희들은 이제 그걸 가지고 어, 깊은 공부도량에서 앙구따라 니까야 강의가 쌍유따 니까야에 이어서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저희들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담마빠다와 수타니빠따가 앙구따라 니까야보다 먼저 이제 출판이 돼서 지난 부처님 오신 날에 저희들이 담마빠다를 나누어 보았고, 이번 수련대회를 통해서 수타니빠따를 함께 나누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들이 생각했던 부처님의 가르침이 정리가 다 저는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세상에 나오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누구나 쉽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접하고 그 가르침대로 실천해서 부처님이 알려준 피안에 다 도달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번 불경에는 초기 율장인 마하왁가와 쫄라왁가에 드러나 있는 부처님의 행적을 제가 다시 엮어서 붓다라고 하는, 붓다라고 하는 항목으로 불경의 앞부분을 이제 장식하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번역도 이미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기획하고 제가 생각했던 불경의 모든 원고 작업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음, 팔월 중에는 편집위원회를 구체적으로 결성하고 편집위원회의 여러 위원님들에게 그 원고를 나누어서 편집위원들이 그 원고를 살펴보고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이나 형식에 있어서 여러 가지 조언을 구해가지고 원고를 완성하게 된다면 아마 내년 저희들이 이번처럼 내년 여름 수련대회쯤에는 저희들이 불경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도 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우리가 갖게 되는 이 여름 수련대회는 부처님의 경전이 다 이제 우리말로 번역이 된 그걸 기념하는 매우 뜻깊은 수련회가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그 불경의 대미를 장식할 담마빠다와 수타니빠따인데 그 수타니빠따를 가지고 저희들이 이번 여름 수련회를 함께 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여러 가지 불사가 어, 성취되기까지에는 어, 함께 공부하신 여러분들의 힘이 가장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이천팔 년도에 제가 정년을, 대학 교수로서의 정년을 십 년 앞둔 시점에 십 년 동안 이 경을 번역해서 불경을 만들고 정년 기념으로 불경을 세상에 내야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가지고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오 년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네, 딱 오 년 늦어가지고 십오 년 만에 이렇게 원고가 완성이 돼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눌 수가 있게 되었는데, 그동안에 저는 경을 번역하면서 경이 나올 때마다 그 경을 가지고 함께 공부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 것은 내가 번역한 이 경이 과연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바른 번역이 되었는가를 사실은 좀 음, 시험해 보고 싶었습니다. 뭐 내가 번역한 경을 읽어주고 보여줘도 별로 감흥도 오지 않고 별 의미를 못 느낀다면 이런 책 세상에 나오면 뭐 하겠습니까? 근데 다행스럽게도 그 책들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그 책을 가지고 공부하는 가운데 그동안 알지 못했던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근본 뜻이라거나 의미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매우 좋은 어, 기회가 됐다라고 뭐 이런 이제 격려의 말씀들을 들었기 때문에 저는 더욱 어, 용기를 가지고 어, 이 공부 모임을 어, 진행할 수가 있었고, 또 그 결과 어, 수년 전에는 붓다나라라고 하는 불교 어, 신행 공동체를 만들어서 이제 이 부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을 어, 적은 범위부터 시작하더라도 세상의 모든 일이 처음부터 크게 성취될 리는 만무한 것입니다. 비록 오늘 우리 붓다나라의 모임이 마치 한 방울 물방울처럼 조그마한 모임이라 할지라도 이 작은 물방울들이 모여서 큰 강이 되고 강이 모여서 바다가 되듯이 언젠가는 이 세상에 부처님의 가르침이 충만한 세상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저는 그 가능성을 보았고 오늘 이 모임에 이렇게 많은 법우들이 함께 이 더운 여름에 여러 지역에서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기쁜 마음으로 모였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앞으로 할 수 있는 불사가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는 명확한 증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또 이번 수련대회를 통해서 그동안 불교 수행이 무언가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정립하는 어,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불교 수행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도 있고 어, 뭐 이론도 있습니다. 화두를 깨쳐야 된다거나 위파사나를 해서 우리가 뭐 선정을 어, 통해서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거나 이런 갖가지 우리 주변에 불교 수행에 대한 방법들이나 이론들이 예, 난무하다고 할 만큼 많습니다. 선원도 많고 수행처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붓다나라는 수행을 왜 안 합니까? 왜 강의만 하고 있습니까? 제가 불경을 보니까 부처님께서도 강의만 하셨더라고. <laughs> 얼마나 강의를 많이 하셨으면 이렇게 많은 책이 나왔겠어요. 간단한 수행법 해가지고 앉아서 호흡만 보거라 했으면은 한 다섯 페이지 정도만 불경이 됐어도 충분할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십오 년 동안 번역을 해도 다 못할 <laughs> 이 많은 말씀을 부처님이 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불교 수행이 무엇을 위한 것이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불교 수행을 통해서 얻을 내용을 착각하고 있습니다. 마치 깊은 선정에 들어서 남들은 알지도 못하고 보지 못하는 어떤 경지를 체험할 수 있을 것이다. 전생도 보이고 내생도 보이고 뭐 온갖 신통조화를 부릴 수 있는 초능력도 얻게 될 것이다. 저는 아직까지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부처님도 불경 속에서 불교 공부하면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스스로 부처님 말씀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불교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온갖 잡설들에 속아왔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런 거짓에 속지 않고 바른 가르침을 가지고 바른 깨달음을 구하는 길을 찾아 나설 때가 되었습니다. 그 길을 보여주는 책이 불경이 이제 우리 앞에 등장한 것입니다. 이번 수련대회를 통해서 부처님은 우리에게 뭘 가르쳤고 우리는 어떻게 수행해야 하고 그런 수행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이번 수련대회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과 함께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런 이 폭염 속에서 이런 더위에 굴하지 않고 부처님의 가르, 바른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해서 나 스스로도 행복하고 온 세상이 함께 평화롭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찾기 위해서 모이신 여러 법우님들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은 그 열린불교대학 교수님 대표로 조명화 교수님과 각 지부 회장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조 교수님. 예.
열린 불교 대학이라고 이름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이 대학이란 이름은 유교 체제에서 나온 이름입니다. 대중소, 소학, 중학, 대학. 위계 질서가 있는 사고방식이죠. 그리고 학이라고 하는 것도 중국에서 이 배울 학자라고 하는 것은 본뜨다 이 말입니다. 의문하는 일이 아닙니다. 이미 정해진 가치 규범을 본받아서 익숙하게 따라가는 게 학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신 법우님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죠. 우리 불교는 그게 아니죠. 기존의 가치 규범을 그대로 본받아라 이런 게 아니죠. 근데 왜 그렇게 인식이 바꿔졌느냐? 이것은 우리 말로 사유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정하고 싶으시지 않으시겠죠. 우리가 오천 년 문화민족인데 왜 우리말로 사유한 적이 없냐 이렇게 반문하실지 모르겠는데, 남아있는 문헌을 보더라도 우리는 한자와 한문으로 된 사유를 했습니다. 사유 도구는 언어인데 우리는 우리말로 사유를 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 이중표 교수님께서 부처님 말씀을 비로소 번역했다라고 하신 의미가 바로 한자로 번역된 것은, 한문으로 번역된 것은 우리가 접했지만은 부처님 사유하신 내용을 우리 한국어로 사유해보고 접해본 적이 없었다는 말이 됩니다.
예, 이런 내용은 나중에 강의할 기회가 되면 차차 아, 얘기하기로 하고, 오늘은 방금 이중표 교수님께서 부처님 말씀을 비로소 우리말로 다 완성했다라고 말씀하시길래 제가 이제 기쁜 나머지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앞으로 시간 나는 대로 어, 저 또한 늘 의문하고 궁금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 여러분들하고 같이 예, 대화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어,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이번 이제 한 십 분 정도, 어, 제가 한 십 분 정도 어, 첫 시간은 이야기하고, 예, 전, 저녁 공양하고, 어, 또 차분한 이야기는 다음 강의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수타니빠따 이야기는 지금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제 수타니빠따 이야기는 어, 다음 시간에, 예, 점시, 저녁 공양 끝나고 나서 어, 하기로 하고, 어, 오늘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사실은 함께 법담을 나누고 인사를 하는 동안에 그 어떤 법문보다도 훌륭한 법이 설해졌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 자신도, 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으로, 어, 느끼는 바가 많았고 또 감동하는 바가 많았습니다. 아, 정말 부처님 가르침이 거짓이 없구나. 어, 사실은 여기에 있는 제가 번역한 부처님의 말씀들이 부처님은 좋다고 이걸 공부하면은 모든 괴로움이 사라진다. 이 생각을 가지고 살면 기쁨이 생긴다. 법열이라는 것이 있다. 우리는 맛보지 않은 맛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내가 느끼지 않는 맛은 나에게는 사실은 존재하지 않는 맛입니다. 법열이라고 하는 이 기쁨은 또 법의 맛이라고 하는 이 맛은 우리가 혀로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알겠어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만져봐야 아는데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는 법열을 어떻게 느낍니까? 그저 절에 다닌 사람들이 하는 말이거니 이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법을 공부하신 분들이 오늘 나오셔가지고 다 맛을 봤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환희로운 일이고 이 얼마나 신통한 일입니까? 이런 걸 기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찍이 없었던 일인 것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만 세상에 있는 줄 알았더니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따르니까 세상 천지에 아무도 보지 못하고 맛보지 못한 맛을 나는 보게 되었고 나는 듣게 되었다는 것. 우리가 보고 듣고 맛보고 체험했다는 사실. 저는 그걸 여러분들을 통해서 오늘 확인했기 때문에 더욱 힘이 납니다. 그리고 아, 내가 지금까지 헛짓은 안 했구나. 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이 오늘 저에게 어마어마한 힘을 주고 용기를 줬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솔직히 이 번역이 딱 끝나는 순간 할 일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전에는 시간만 있으면 별일을 하다가도 정말 그랬습니다. 제가 이제 어, 학교에 근무할 때는 새벽에 일어나 가지고 출근하기 전까지를 어, 보통 이제 습관이 한 네 시쯤에 일어나는 게 몸에 배가지고 어, 그때부터서 출근하기까지 한 여덟 시쯤에 내가 이제 아침 먹고 출근하는 게 내 일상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한 네 시간 동안을 사실은 별일이 없고 내가 집에 있는 날은 하루도 빼지 않고 경을 번역했습니다. 그게 이제 제가 했던 음, 일상이었고, 그리고 정년해가지고 와서 여기 이제 연구실을 얻은 다음에는 연구실에 와서 이 일에만 매달렸습니다. 그래서 뭔 일 하다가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있다. 그러면 에이, 오늘 한 시간인 뭐 얼마나 하겠다고 이렇게 뒤로 빼버리면 어, 이건 정말 일이라는 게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십 분이라도 앉아서 할 수 있다면, 단 한 줄이라도 오늘 할 수 있다면 그만큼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번역이 다 끝났을 때 이제 할 일을 다 한 것 같아가지고 할 일 없으니까 그게 괴롭더라고. 이 세상에 제일 괴로운 게 할 일 없이 되는 게 괴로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사홍서원이 그래서 무량한 중생을 건지라고 하는구나. 다 건지고 나면 할 일 없으면 얼마나 할 일, 이, <laughs> 그래서 가없는 중생을 건지어야 되고, 끝장을 보려고 하면 안 돼. 끝장이 죽음이야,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원을 세워가지고 끝없는 원을 세우면 영원히 사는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들에게 영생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잘 아셨습니까? 영생합시다. 우리가 원을 세웁시다. 그래서 내가 이 원이 끝나지 않은 동안은 나는 다음 생에 또 이 일을 할 거야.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니야. <laughs> 나는 또 할 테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면 그게 바로 붓다의 삶이 아니겠는가. 저는 이제 근데 그걸 다 하고 나니까 할 일이 없어져 가지고 어, 상당 기간 좀 내 상태 자신이, 내 스스로가 아, 정신적으로 이제 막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가만히 생각하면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할까? 이제 불경이 만들어졌는데 이 불경을 가지고 이제 어떤 일을 해야 할까? 이 생각을 다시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이제는 지하실에서 나와야 되겠다. <laughs> 이제 알에서 깨어나듯이 이제 나는 지하실에서 머물 때가 아니다. 이제는 밖에서 사람을 만나고 어, 세상을 향해서 이 법을 펴는 일에 예, 이제 내 할 일을 예, 그걸로 어, 잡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떤 일부터 할까? 이제 요즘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요즘 책 보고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아침에도 이렇게 이제 앉아서 좌선을 하면 아, 무슨 일을 할까? 이제 어떤 일을 해야 할까? 이런 생각들로 어, 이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드디어 우리가 할 일이 있다. 어, 제가 우리 법우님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불경이 만들어지면 불경을 가지고 부처님 앞으로 가자. 부처님이 깨달은 부다가야에 가서, 부처님이 성도하신 곳에 가서 거기에 모셔져 있는 부처님 앞에 우리의 불경을 올리자. 그리고 부처님에게 올린 그 경을 가지고 와서 우리 나라에 탑을 세우자. 이게 부처님의 진신사리입니다. 사실 육신사리를 모셨다고 하는 사리들은 진위를 확인할 수도 없고 대부분이 가짜라고 판명이 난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기다가 그 공양을 올리고 있는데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육신과 법신이 있다고 했죠. 육신은 열반에 들었지만 법신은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다. 그 법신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 다르마까야, 부처님의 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드디어 부처님의 몸을, 사리를 건져낸 겁니다. 법신 사리를 우리가 드디어 이천육백 년, 칠백 년 동안 묻혀있던 사리를 우리가 다시 수습해서 이제 엮어낸 것입니다. 그걸 부처님 앞에 가서 확인하고 돌아와서 사리탑을 세우고 그 사리탑에 이제 붓다나라의 하나의 그 법단을 세우자. 저는 이제 이 사리탑이 만들어지면 그 사리탑을 계단으로 삼아서 부처님을 모시고 부처님의 정법을 실현하는 계단을 세우고 그 계단을 통해서 우리들이 새롭게 계를 받자, 부처님의 제자가 되자, 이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이제 그걸 실현해볼까 합니다. 뭐 저 혼자 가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붓다나라 불경이 만들어지고 함께 인도에 갈 때는 제 생각에는 전세 비행기를 한 몇 대 빌려가지고 수천 명이 한번 가서 거기에 가서 부처님의 정법을 갈망하는 무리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제 부처님의 법문이 법신사리가 세상에 등장했으니 우리는 이 법을 가지고 세계 세상을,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겠습니다. 이런 발언을 세우고 사탑을 세우고 거기에 계단을 세우고 붓다나라 승가를 확립해서 이 세상을 부처님 세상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걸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 <laughs> 지금 상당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아, 우리 조준호 법우님께서 어, 그 서봉사 아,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그 말씀은 수년 전에 저에게 그 땅을 부처님의 청정한 수행도량으로 만들고 싶은 뜻이 있다는 생각을 저에게 밝혔었습니다. 저는 그 뜻을 너무나 크고 감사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나 그 땅을 저는 잘 압니다. 그건 무등산에서 가장 좋은 땅입니다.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어, 그곳이야말로 부처님의 사리탑을 세우고 세상의 부처님법을 펴는 근본 도량을 삼을 만하다. 터도 넓습니다. 수만 평 터가 되고 그 주변 환경도 좋습니다. 거기다가 세상에서 겨룰 바가 없다는 최고의 산 무등산입니다.
그 무등산을 끼고 있는 그 서봉사에 붓다나라 근본 도량을 세워야 되겠다. 오늘 아까 저는 사실 그때 그 말씀을 하신 뒤에 몇 말씀 하셨지만은 그런 뜻을 정말 실현하기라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이런 생각도 있었고, 또 저 개인적으로 섣불리 되지도 않을 일을 시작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감히 너무나 좋은 터이고 귀한 땅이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너무나 망설여지는 또 두렵기조차 한 곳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서 또 여러 대중들 앞에서 그런 뜻을 밝히시는 우리 조준호 법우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망설이지 말자. 이제는 힘을 내서 한번 시작해 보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법신이 출현하니까 법신을 모실 자리가 또 나타나지 않습니까? 아, 참으로 희한한 인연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이번에 우리 같이 공부하고 그 힘을 모아서 서봉사에 그야말로 우리들의 원을 모아서 부처님 법을 세상에 펼 수 있는 근본 도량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같이 한번 하시겠습니까? 이제 저도 좀 할 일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오늘 힘이 납니다. 그동안 불경 번역하고 끝나고 나서 어, 좀 빠졌던 힘이 다시 솟구치는 것 같습니다. 저녁 공양 잘 하시고 어, 그 부처님 법문 다시 한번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